지금부터 성회 수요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라 온 세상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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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하라 온 세상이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목사님과도 함께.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와 마음을 찢으며 주님께 나아갑시다.
주님, 저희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의 오래 참으심과 자비하심을 의지합시다.
주님의 자비하심은 영원합니다. 아멘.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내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죄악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내 죄를 깨끗이 없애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주님의 판결은 옳으시며 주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해주십시오. 내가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씻어 주십시오. 내가 눈보다 더 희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눈을 내 죄에서 돌리시고 내 모든 죄악을 없애 주십시오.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
죄인들에게 내가 주님의 길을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주님, 내 입술을 열어 주십시오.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내 입술로 전파하렵니다.
주님은 제물을 반기지 않으시며 내가 번제를 드리더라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찢겨진 심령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찢겨지고 짓밟힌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그때에 주님은 올바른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제물을 기쁨으로 받으실 것이니 그때의 사람들이 주님의 제단 위에 순송아지를 드릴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지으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주님은 흙으로 저희를 만드셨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습니다. 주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외면한 채 세상의 소리를 따르며 불의와 거짓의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에게 회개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흙으로 돌아갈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진심으로 저희의 죄를 회개하오니 주님의 영을 저희에게서 거두지 마시고 십자가의 구속의 능력으로 저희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셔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따르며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여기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6장 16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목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을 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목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20절부터 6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음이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네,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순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과 부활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그 유월절 신비 가운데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40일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죄로 우리의 이마에 십자가를 표하는 초기 교회의 예식으로부터 사순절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죄는 인간 생명의 연약함과 무상함을 나타내며 개인과 우리 공동체의 참회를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회의 예전에 초대합니다. 반성과 참회, 기도와 금식, 사랑의 섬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갑시다. 깊은 묵상과 내려놓음으로 거룩한 사순절에 참여합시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주님께 교회와 더불어 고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행해야 할 것을 행하지 않았고 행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행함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에게 잘못한 이들을 용서하지 않음으로 복음의 능력을 잃은 채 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계속해서 침묵으로 회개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저희를 지으셨습니다. 이 죄로 하여금 저희가 죽을 존재임을 생각하게 하시며 저희의 연약함과 참회의 표지로 삼아 오직 주님의 은혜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희는 주님의 것입니다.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멘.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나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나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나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머리에 재를 입은 여러분, 머리뿐만 아니라 죄 가득한 우리 마음에도 재를 뒤집었으며 사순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우리 옆 사람들에게, 사순절의 여정을 함께 걸어갈 믿음의 가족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서로 인사합시다. 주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평안히 가서 반성과 참회, 기도와 금식, 이웃사랑과 섬김을 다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거룩한 사순절을 지킵시다.
우리 모두 흙에서 왔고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이제 40일의 십자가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평화 가운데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